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오늘도 해외선물 crude oil로 하루에 오십만 원, 백만 원 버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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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수, 수, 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수, 수, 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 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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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단 추세 보는 방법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화면에 보시면 이렇게 빨간 띠가 올라가다가 내려가는 그림을 보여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빨간 띠가 내려가는 그림을 보여주면 매도로 대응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두 계약을 들어가서 수익을 냅니다. 시점은 검정 색깔 선 위쪽에서 파란 색깔 봉이 보일 때 매도를 이렇게 해주면 되고, 손절매는 사십 틱을 설정해줍니다. 손절매가 되지 않고 하락을 하게 되면은 수익을 낼 수밖에 없게 되는데, 단타하고 추세 수익을 각각 가져가서 수익을 내면 됩니다. 단타는 진입가가 칠십구 점 삼공이라고 했을 때 백을 빼면은 팔 점 삼, 이렇게 요만큼만 내려와도 단타 수익 자리가 나오고, 단타 수익 백삼십만 원을 가져오고 추세는 티에프티씨 기술로 더 끌고 가서 수익을 내면 됩니다. 단타 청산하고 나서 파란띠가 이렇게 내려오면은 내려오다가 살짝 올라와 줄 때 여기서 청산해서 추세 수익을 극대화하면 됩니다. 그러면 진입가가 점 삼일 때 여기서 튀어 올라오는 자리가 육 점 칠이니까 팔 점 삼, 칠 점 삼, 육 점 삼, 삼백이 좀 안되죠? 이백오십 틱, 약 삼백만 원 정도 수익이 나오게 됩니다. 그럼 내가 하루에 오십만 원, 백만 원 정도 수익을 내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있다면 오늘 설명드린 기술을 공부해서 내 걸로 만들면 되겠죠. 이 기술을 사용하려면 화면에 보이는 시스템 차트가 필요한데, 이 시스템 차트를 내 컴퓨터에 설치해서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임스 대표 직통번호 공일공 이칠오팔 삼오칠육으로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 기술로 수익은 실제 어느 정도 될지 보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제임스투자그룹 이렇게 홈페이지를 검색하면 홈페이지가 나오고, 딸깍 클릭해서 들어가면 오른쪽 상단에 네이버 로그인이라고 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네이버 아이디 로그인 눌러서 아이디하고 비밀번호 입력하면 로그인이 됩니다. 상단에 브이아이피 수익 후기, 수익률 자랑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는데, 여기 눌러서 들어가면은 이렇게 뭐 이베스트 투자증권으로 한 달 동안 해서 이천사백, 삼천칠백, 이천만 원 해서 한 팔천만 원 정도 수익을 내시는 분도 있고, 이렇게 해서 삼천만 원 넘게 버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오천만 원 넘게 버시는 분도 있고, 이렇게 영업문 키움증권으로 일주일에 일억 넘게 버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기 왼쪽에 지금 추천 수억 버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다 보여드리기 너무 많으니까 직접 궁금한 건 눌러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게시글이 만 개가 넘게 있으니까 하나씩 궁금한 거 보시면 될 것 같고, 소액으로 오백만 원, 천만 원으로 이제 공부하고 거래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여기 일억을 눌러보면은 천만 원 갖다가 세 달 만에 일억을 만든 분인데, 보면은 순손익이 일억 원, 원금은 천만 원, 천만 원에서 일억까지 세 달. 어떻게 된 건지 살펴보면은 처음엔 한 계약으로 매수 매도해서 백만 원 벌고, 다음날은 두 개 매수 매도해서 오백만 원 벌고, 이렇게 복리로 수익을 낸 거를 재투자, 복리, 재투자 계속했더니 천만 원짜리 계좌가 일억이 넘었습니다. 이렇게 수익을 낼 수도 있다. 그래서 이 기술을 가지고 실전 투자대회를 나가봤는데 키움증권을 포함해가지고 일 등을 열 번을 넘게 했습니다. 한국에서 일 등 기록이 제일 많은데 좀 더 노력해서 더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한 달에 취미로 삼백만 원 정도 수익을 내고 싶은 분들도 계실 거고요. 제대로 공부해서 월 삼천, 일억 이상 수익을 내고 싶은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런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유튜브 제임스투자그룹 구독, 좋아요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여기 제 직통 연락처가 있으니까 간단 자기소개서만 문자하시면 제가 실전 투자 대회에서 일 등을 할 때 어떻게 일 등을 했고 공부는 어떻게 하는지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가 쓰기 조금 어렵다 느끼시는 분들은 그냥 성함 문자만 남기시면 됩니다.